아멘, 아멘. 오늘 말씀을 가지고 소심한 기드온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기드온에 대해서 같이 좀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사사기는 다 아시죠? 사사기의 모든 상황을 보면 계속 반복적인 패턴으로 순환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처음에는 이스라엘이 범죄를 해요. 그럼 하나님이 징계하시죠. 그럼 어떻게 돼요? 이스라엘 부르짖어요. 그럼 하나님이 사사를 보내셔서 구원하시는 요 네 단계의 단계가 계속 반복돼요. 그렇게 구원해 주셨으면 잘 살면 되는데 또 범죄하고 또 하나님이 징계하시고 또 부르짖고 또 구원하시고 이런 패턴이 계속되는 것이 사사기입니다. 사실 사사기를 읽으면서 제가 참 안타까운 건 뭐냐면 지금 이스라엘이 어디 있어요? 그들이 지금 어디 있습니까? 젖과 꿀이 흐른다는 가나안 땅에 들어왔잖아요. 여호수아를 통하여 그 땅에 들어왔잖아요. 정말 좋은 땅이라고 하는 그 풍요로운 땅에 들어왔는데 왜 그런 궁핍함에 빠져 있냐는 거예요. 오늘 본문 앞에 바로 앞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3절과 4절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파종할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서 진을 치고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의 소산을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니.
아멘. 보세요. 그 땅이 안 좋거나 가뭄이 들거나 뭐 풍요롭지 못해서 그 땅이 안 좋아서 그런 일이 생겼다. 그게 아니잖아요. 풍요롭고 좋은 땅임에도 불구하고 누가 뺏어가요? 미디안 사람들이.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자꾸 와서 뺏어가니까 그런 수탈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이 궁핍함에 빠져 있다는 거예요. 이게 참 저는 사사기를 볼 때마다 안타까워요. 아시겠지만 제가 헌금 기도 때 빠지지 않고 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물질에 관하여 제가 기도할 때 항상 성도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해요. 뭐라고 기도하냐면 우리 성도들이 수고한 수고의 열매를 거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이렇게 기도해요. 그러니까 수고하지 않는 무슨 로또 같은 걸 당첨되게 해달라, 그날이 아니잖아요. 공짜를 달라 이게 아니잖아요. 공짜 바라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 성도님들이 세상 나가서 열심히 사는데 정말 경제학도 하고 열심히 목직도 하고 여러 가지 사업과 일들로 열심히 하는데 이 마귀들이 뺏어가는 거예요. 악한 것들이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열심히 사시는 만큼 하나님이 거두어 줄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달라는 기도를 저는 항상 헌금기도 시간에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그렇게 기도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께 하나님 로또 당첨되게 공짜 주세요, 이게 기도하지 마시고요. 하나님, 내가 수고한 만큼 거둘 수 있게 해주십시오.
내가 수고한 만큼, 내가 땀 흘린 만큼 하나님 거두게 해주십시오. 여러분들 자녀를 위해서도 그렇게 기도하셔야 될 거예요. 우리 자녀 공부하지 않았는데도 좋은 대학 가게 해주세요. 마치 뭐 그렇게 <laughs> 특별하게 은혜를 주셔서 인도해 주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런 기도보다 더 좋은 기도는 뭐냐면, 하나님 우리 아이가 공부한 만큼의 성적을 거두게 해주십시오. 그거잖아요. 열심히 공부했는데 그날 컨디션이 안 좋아서 못 치게 되는 경우가 너무나 많잖아요. 머리가 아파서 못 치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못 거두는 경우가 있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지켜달라는 기도를 우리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금 이스라엘 상황은 왜 그런 궁핍함에 빠져 있는가? 빼앗아가서 악한 것들이 가져갔기 때문에 정말 풍요로운 땅임에도 불구하고 풍요로운 삶을 살지 못하고 궁핍한 삶을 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왜 그런 결과를 가져왔느냐? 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아멘. 우리가 만나는 모든 상황이 다 죄 때문이다, 뭐 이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만난 이 문제가 결국 하나님 목전에서 악을 행했기 때문이라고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누구나 어려움에 빠질 수 있고요, 누구나 문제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이 문제에 빠져서 만약에 그냥 있었다면 다음 상황으로 전환될 수 없었겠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그 상황, 어려움, 죄악에서 악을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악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궁핍한 상황, 그 상황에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그 말씀 바로 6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아멘. 궁핍함에 빠져 있는데 그냥 있었다? 아니요. 어떻게 했다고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여기서 대반전이 일어납니다. 성경에 보면 수많은 인물들, 수많은 사람들이 있죠. 이 사람들 중에 죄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무도 없어요. 다 죄가 있습니다. 죄 없는 인간이 어디 있겠어요? 모두가 다 죄 가운데 실수하고 넘어집니다. 그런데 어떤 자들은 그 죄 가운데 멸망당하고 죽어가는 인간이 있는가 하면 끊임없이 자기의 잘못, 부족하지만 자기의 잘못을 깨닫고 부르짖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어떻게 보면 똑같은 패턴이지만, 사사기 똑같은 패턴이지만 끊임없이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부르짖기를 기다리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든지 우리에게 응답할 준비를 하고 계세요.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를 기다리고 계세요. 그리고 기도할 때 얼른 우리에게 다가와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에요. 여러분들 이 믿음 가지셔야 됩니다. 누가 죄 없는 인간이 있어요? 다 죄 있죠. 실수할 수 있죠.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때 부르짖어야 돼요. 아, 난 도저히 안 되는 인간이야. 난 안 되는 거야. 라고 주저앉는 인생이 아니라 그때 부르짖어야 돼요. 그 부르짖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 하나님의 역사의 시작을 보여주시는 말씀이에요. 그 부르짖음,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에 대한 대답으로 사람을 준비시키십니다. 누구죠? 기드온입니다. 근데 생각해 보세요. 사실 이 기드온이라고 하는 한 사람이 어떻게 대안이 될 수 있습니까? 아니, 특별한 무기, 어떤 검, 뭐 한번 칼을 착 휘두르면 뭐 몇천 명씩 죽는 어떤 특별한 검, 아니면 큰 군대, 뭐 이런 걸 준비시키셔야지. 아니면 하다못해 무슨 병법이나 싸움을 잘하는 장군이라든지 어떤 삼손과 같은 힘이 센 그런 사람을 준비시키셔야지. 아니, 미디안에게 곡식 빼앗길까 봐 포도주틀에서 밀 타작하고 있는 이런 소심한 사람이 어떻게 대안이 될 수 있냐는 거예요. 사실 우리 눈에 보기에 작은 것 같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보기에 어떠한가가 아니라는 거예요. 뭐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냐는 거예요. 하나님을 어떻게 보시느냐? 기드온을 어떻게 보시느냐? 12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아멘. 하나님은 이 기드온을 뭐라고 부르세요? 큰 용사라요. 와, 우리가 보기에는 소심한 기드온 같은데 아니래요. 하나님은 큰 용사라고 하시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이 우리 클리블랜드 한인장로교회를 두고 하시는 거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작은 교회, 어려운 교회, 아니 사람들 보기에 우리 교회가 어떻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는 중요하잖아요. 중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보시냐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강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준비되어 있으면 큰 용사, 기드온이 큰 용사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든 하나님이 이 교회를 통하여 일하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 우리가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믿음 가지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소심하고 작은 자가 하나님 보시기에 큰 용사가 될 수 있는가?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아까 읽었던 그 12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가 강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강하다는 거예요. 기드온이 큰 용사인 것은 그가 뭐 해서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큰 용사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를 통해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은 우리 교회가 어떻냐 이게 아니라 우리 교회가 하나님과 함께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 경배하고 찬양하는 이 예배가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그렇게 하고 있다면 여러분 큰 용사의 교회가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가정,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직장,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업체, 여러분들 이런 삶이 될 때에 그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하나님 보시기에 강한 용사로서 쓰임받을 수 있는 삶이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기드온은, 오늘 나눌 이 기드온은 정말 우리가 본받아야 될 인물 중에 한 가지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강하게 되는 비밀을 가진 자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강하게 되는 비밀을 가진 자. 이 기드온을 통하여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며 구체적으로 생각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기드온은요, 소심한 것 같지만 치밀하고 계획적인 사람이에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같지만 치밀하고 계획적인 사람.
11절 말씀인데요. 한번 더 다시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이르러 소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이를
아멘. 기드온의 모습을 보면요, 누가 봐도 소인배 같아요. 왜? 미디안에게 빼앗길 것을 두려워하여 숨어서 이런 걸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한 번 더 생각해 보면 이렇게 포도주 틀, 여러분들 아시죠? 포도주 틀이라는 게 뭐냐면 큰 통, 강주리 같은 큰 통이에요. 거기다가 포도를 잔뜩 집어넣고 사람들이 그 위에서 막 밟으면 밑으로 이제 포도주가 나오게 되는, 그 포도즙이 나오게 되는, 그리고 그걸 모아서 포도주를 만들게 되는 큰 틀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 틀 안에 들어가서 타작을 할 거라고 누가 <laughs> 생각해 보겠어요? 이렇게 숨어서 타작해서 곡식을 확보하는 것이 어찌 보면 더 지혜로운 것이 아닐까. 그런 면에서 오히려 더 소심하다기보다는 이 기드온은 꼼꼼하고 체계적으로 일을 진행하는 스타일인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 목사님을 섬겨봤어요. 여러분의 담임 목사님들 제가 부사역자로 거의 20년을 사역했으니까 여러분의 부사역자를 섬겨봤는데요. 대범하신 분, 큰 일을 잘하시는 분들의 공통적인 실수가 있어요.
연약함이라고 약한 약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디테일하지 않아요. 큰 계획은 보는데, 큰 것을 보는데 너무 디테일한 것을 너무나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더 이 디테일한 것이 소홀해져 가지고 큰 문제는 이겨내지만 작은 부분들이 막 망가지는 모습을 종종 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섬겼던 교회, 어떤 교회 중에 그 목사님이 그런 스타일이었어요. 정말 대범하시고 하신 스타일인데 교회는 성장이 안 돼요. 왜 성도들이 다 떨어져 나가는데 그걸 못 챙기는 거예요. 본인은 큰 사업들을 막 해나가세요. 그런데 본인 교회를 꼼꼼하게 못 챙기시는 그런 목사님을 만나뵌 적이 있습니다. 권투에 보면 두 가지 스타일이 있는데 하나 뭐냐면 어퍼컷이라든지 어떤 그런 큰 주먹이 강해서 한 방에 경기를 끝내는 선수들이 있어요. 근데 또 다른 선수들이 있는데 뭐냐면 잽이라든지 잔펀치를 많이 날려가지고 한 방은 없어. 그런데 끊임없이 계속 손을 뻗어가지고 그 사람을 지치게 만드는 그렇게 싸우는 선수가 있어요. 근데 오히려 승률이 높은 선수는 어떤 선수인지 아세요? 한 방 있는 선수가 아니에요. 꼼꼼하게 그렇게 잔펀치를 많이 쓰는 선수들이 오히려 더 승률이 높아요. 큰 펀치가 있는 선수들은 그 큰 펀치만 믿고 가다가 한 방 맞고 넘어지고 뭐 이런 경우가 있는 거예요. 한 방 들어가면은 끝장이지만 안 들어가면 자기가 죽는 거죠. 그러니까 밀을 포도주 틀, 즉 포도주를 타는 그 튼 통 안에서 타작하는 것을 생각했다면 이 기드온은 결코 대충대충 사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꼼꼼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행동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후에 이 꼼꼼한 기드온이 대범함을 가질 때에 큰 힘이 돼요. 이 사람 성품이라는 게 참 아이러니한 게 대범한 사람은 꼼꼼한 걸 가지기 너무 어려워요. 근데 꼼꼼했던 사람이 대범함을 가지면요, 큰 일을 해요. 대범한 사람이, 큰 것만 보는 사람이 작은 것을 다시 챙긴다? 잘 못해요. 정말 힘들어요. 그런데 혹시 그렇게 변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 그렇게 변하지 않아요. 그런데 조그만 잔챙이 일들을 잘하는 사람이 나중에 큰 일을 맡겨서 대범하게 큰 일을 치르면 대박이 나는 거예요. 이 기드온이 바로 그런 스타일이었어요. 지금은 되게 꼼꼼하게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는 그런 소심한 사람인 것처럼 보이지만 이후에 하나님에 의하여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확고하게 진행되고 나니까 어떻게 돼요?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요. 그 승률들을 어떻게 이끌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아무도 죽지 않는 전쟁을 치러내요. 그게 기드온이었어요. 두 번째, 기드온은요, 소심한 것 같지만 할 말을 다 하는 사람이었어요. <laughs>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드온은 소심한 것 같지만 할 말을 다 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13절 말씀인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지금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 손에 우리를 넘기셨나이까.
아멘. 기드온이 왜 쓰임을 받았는가? 첫 번째는 이 기드온의 성품적인 부분이었다면, <clears throat> 그 꼼꼼함이라는 것이 성품적인 요소였다면, 지금 방금 읽었던 이 두 번째는요, 그의 신앙에 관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기드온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었어요. 보세요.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셨고 왜 우리에게 이런 일을 썼냐고 분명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지적하면서 말말을 다 해요. 어릴 때부터 받아왔던 신앙의 교육 때문인지 어떻게 그가 하나님에 대해 알게 됐는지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기드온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과 지금 상황이 하나님이 주신 것과 너무나 다르다는 것에 대하여 인지하고 그것을 하나님의 사자, 여호와의 사자에게 정확하게 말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해 보면서 야, 진짜 말 잘한다. 마치 준비한 것처럼 기드온이 이 여호와 사자에게 다다다닥 얘기하잖아요. 정말 기드온이 준비한 것처럼 이렇게 말을 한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거기서 한 가지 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게 그냥 나온 말이 아니에요. 이 여호와의 사자가 자기를 부르는 순간 기드온이 막 쏟아내지, 막 불평 같지만 하나님에 대하여 이렇게 정확한 말들을 막 쏟아내는데 이게 그냥 나온 게 아니었어요. 그의 기도였어요. 그동안 미디안에게 핍박을 받을 때에 계속해서 기드온이 이렇게 기도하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 도대체 이게 뭡니까? 하나님이 계시면 우리에게 어떤 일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실 때 이적 보이셨던 이적이 도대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 계속해서 기도했던 그 기도문이었다는 거예요. 이 기도를 기드온은 끊임없이 수없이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바로 그렇게 문장이 팍 튀어나올 수 있었다는 거죠. 여기 우리의 기도의 놀라운 우리의 가르침이 있습니다. 빌립보서 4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이 이제 나중에 제 빌립보서에 나누겠지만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말해줄 말씀이에요. 아무것도 어떻게 뭐 하지 말라고요? 염려하지 말라요. 아, 근데 어떻게 염려 안 해요? <laughs> 염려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요. 염려할 일이 쌓였잖아. 어떻게 염려를 안 해요? 걱정을 어떻게 안 해요? 수많은 일들이 우리 앞에 있는데 어떻게 걱정을 안 해요?
근데 잘 보시면 염려하지 말고 뭐 하라고 그러세요? 기도와 간구를 하라는 거죠. 하나님께 아뢰라는 거죠. 여러분들 이 차이가 뭔지 아세요? 잘 보세요. 제가 똑같은 말인데 똑같은 말을 사람 앞에 하는 거예요. 야, 나 어떡하냐? 나 어떡하냐? 이건 불평이에요. 염려예요. 근데 이 똑같은 말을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 어떻게 해요? 하나님 저 어떻게 해요? 이게 기도가 되는 거예요. 내가 이 똑같은 말을요, 혼자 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하면 불평이 되고 염려가 돼요. 근데 똑같은 말을 누구에게 해요? 하나님께 하면 기도가 돼요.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너 문제 있어. 그래, 염려할 거 많지. 근데 그 염려하는 것을 누구에게? 사람에게 찾아가서 풀려고 하지 말고 누구에게 나오라고요? 하나님께 나오라고요. 그 사람이 내 문제를 풀어줄 것처럼 그 사람에게 얘기하지 말고 누구에게 말하라고요? 하나님께 말하라고요. 이 비밀이에요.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를 해라. 이 말은 뭐냐면 너가 있는 문제, 너가 만나는 고통, 너가 있는 모든 상황들을 사람에게 의지하지 말고 누구를 의지해라? 하나님 의지해라. 기드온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부르짖는 삶을 살았던 것, 인생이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민족의 상황을 아뢰고 있었던 거예요. 그 민족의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었어요. 여러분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정확하게 알고요, 사람이 아닌 하나님 앞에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문제를 가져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 아뢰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세 번째로 이 기드온은 소심한 것 같지만 겸손함으로 쓰임받은 사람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드온은 소심한 것 같지만 겸손함으로 쓰임받은 사람입니다. 우리 15절 말씀인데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아멘. 기드온이 쓰임받는 첫 번째가 그의 삶의 성품에 이유가 있다면, 그리고 두 번째가 그가 가진 믿음에게 있다면, 이 세 번째는 그의 태도에 있어요. 자세에 있습니다. 태도와 자세에 있습니다. 그의 꼼꼼하고 치밀한 성품과 하나님을 알고 간구하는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요, 겸손한 자를 하나님이 쓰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준비됨의 가장 완성은요, 그 사람의 쓰임받기에 합당한 겸손이 있느냐는 거예요.
기드온은 스스로 집이 가장 약하고 그 중에서 자기가 가장 약한 자입니다, 작은 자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작은 사람이 미디안 몰래 그 가족에 있는 모든 재산과 그 모든 밀들을 몰래 타작을 한다고요? 절대 그렇지 않죠. 기드온은 작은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 집안의 모든 책임을 지는 사람이었어요. 그는 스스로 생각하기에 자기는 약하다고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십시오. 약하다고 생각되는 사람은 하나님을 붙들어요. 근데 강하다고 생각되는 사람은 하나님 안 붙들어요. 여기에 비밀이 있는 거예요. 자기 힘으로 하려거든. 근데 스스로 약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 붙들어요. 나이 드신 분들 아시겠지만 오히려 건강하신 분이 일찍 가시는 거 아시죠? 오히려 더 몸이 약하고 비시비시하신 분들이 오래 살아요. 왠지 아세요? 자기가 약한 줄 알거든요. 그래서 조심해요. 근데 뭐 젊었을 때 돌이라도 씹어 먹을 만큼 건강하다 이런 분들이 오히려 확 쓰러져가지고 얼마 못 가시는 분들을 우리는 종종 보게 돼요. 우리 주변에서 알고 있죠. 왜 그래요? 자기는 건강하다고 스스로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는 튼튼하대. 그런 자가 넘어지는 거예요. 신앙도 똑같아요. 나는 스스로 죄인이고 나는 연약합니다라고 하는 자가 하나님을 붙드는 거예요. 나는 내 스스로 할 수 있다고 말하는 자가 하나님 없이 자기 힘으로 하려는 거죠. 그래서 끊임없이 하나님은 약한 자를 쓰세요. 그래서 그 약한 자를 사용하셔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신대요. 그 말씀이 고린도전서 말씀인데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세상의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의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아멘. 하나님은 그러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강한 자를 택하여 강하게 쓰시는 분이 아니라 약한 자를 택하여 강하게 쓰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끊임없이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하여 우리는 스스로 약한 자임을 자각해야 돼요. 인간이 어떻게 강할 수 있어요? 다 약하죠. 누구나 다 약하죠. 그런데 스스로 강하다고 생각하는 자는 버림받고요, 끊임없이 자기는 약하다고 고백하는 자를 하나님이 들어 쓰시더라고요. 스스로 가장 작은 자라고 말하는 그 기드온을 통하여 하나님은 큰 일을 이루시는 분이라는 걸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기에 가장 작은 교회라고 말하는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이 큰 역사를 이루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6절 말씀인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하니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단어를 생각해 보면 저는 여기에 이에란 단어를 생각해요. 궁핍함이 심해. 그걸 궁핍했어. 그런데 이 궁핍함이 심한 상태에서 새로운 시작으로 전환되는 중요한 접속사가 뭐냐? 바로 이 이에예요. 이에 부르짖었더라. 우리가 만나는 모든 상황 속에서도 이 이에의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힘드십니까? 이에 부르짖으십시오. 교회가 힘든가요? 이에 부르짖으십시오. 여러분이 갖는 모든 문제가 상황이 힘들어지나요? 이에 부르짖으십시오. 이 힘든 순간에 우리를 변화시키고 나아갈 힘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누가? 이에 부르짖음으로 말미암아 주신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르짖을 때 힘이 나요. 기도할 때 힘이 난다고요. 이 기드온이 이렇게 꼼꼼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는 믿음이 있고 그리고 또한 겸손함으로 쓰임 받았지만 그가 부르짖지 않았다면, 그가 하나님께 간구하지 않았다면 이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요. 우리가 어떤 준비를 하고 어떤 상태가 되든지 간에 가장 먼저 부르짖음으로 말미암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그것을 말미암아 새롭게 시작되는 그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주님의 사랑과 그 능력 가운데 주의 그 삶 속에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 미디안에게 공격을 받고 모든 것을 빼앗긴 그런 이스라엘처럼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있다면 예, 부르짖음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교회 성도들 가운데 건강으로, 환경으로, 물질적으로 어려운 지체들이 있다면 이에 부르짖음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응답을 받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저녁 함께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 성도들의 간구와 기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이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